이재명 대표는 후쿠시마 약수터냐고 하십니다. 저는 중국 원전 약수터냐라는 말을 돌려드립니다.
핵 오염수가 한번 뿌려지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 골든타임이 얼마 남았지 않았다는 말은 홈쇼핑에서 이제 곧 매진을 외치는 식의 포모 마케팅과 다르지 않습니다.
정용훈 카이스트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 교수는 최악의 경우를 가정해 방류수 일 리터를 마실 때 피폭량은 바나나 여덟 개 먹는 것과 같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오염수 괴담을 퍼뜨리며 선동하는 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엑스레이는 안 무섭습니까? 바나나는 왜 먹습니까?
미디어오늘.
어제 정부는 천일염에 대한 국민의 불안이 해소되도록 현재 등록제인 이력제를 의무제로 전환하는 방안을 강구하고 매달 열 개소 염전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는 방사능 검사를 서른다섯 개소 이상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천일염 대란은 과학적으로 보면 넌센스에 가깝습니다. 오염수로 배출되는 삼중수소가 우리 연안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희박하거니와 물과 함께 증발하는 삼중수소의 특성상 소금에 남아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일염 대란이 발생한 것을 보면 가짜뉴스가 사회에 얼마나 악영향을 끼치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민주당은 정부가 수입금지 원칙을 수차례 밝혔는데도 마치 허용한다는 듯이 후쿠시마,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반대를 외치고 근거도 없이 밥상소금 걱정에 어쩌나라는 현수막을 내거는 등 교모히 법적 책임을 피해 가짜뉴스를 퍼뜨려 왔습니다. 과학적 주장 하나 없이 오로지 공포 조장만으로 천일염 사재기라는 기념비적 성과를 이뤄낸 민주당의 성과, 선동정치가 놀라울 따름입니다. 며칠 사이에 민주당의 오염수 선동은 더 막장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현명하신 국민들께서 가짜뉴스에 속지 말고 오히려 사드 괴담의 진실까지 밝히 속, 현명하신 국민들께서 가짜뉴스에 속지 않고 오히려 사드 괴담의 진실까지 밝혀지자 공포 조장의 막판 스퍼트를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핵 오염수가 한번 뿌려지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 골든타임이 얼마 남았지 않았다는 말은 홈쇼핑에서 이제 곧 매진을 외치는 식의 포모 마케팅과 다르지 않습니다.
단식 역시 전문가들에 의해 오염수에 대한 과학적 진실이 알려지자 극단적인 방법을 동원해 그 진실을 희석, 희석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우리 정치를 좀먹는 괴담 선동 정치를 멈춰줄 것을 입이 닳도록 요구하고 있으나 민주당은 전혀 들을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매일 말해도 민주당은 진전이 없지만 정부와 여당은 과학적 진실을 더 널리 알리고 국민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어제 국립외교원이 주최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관련 전문가 토론회에서 백원필 한국원자력학회 회장이 오염수 십 리터를 마시면 엑스레이 사진 한 번 찍는 정도의 방사능에 노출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내 해역의 삼중수소 평균 농도가 리터당 영 점 일칠이 베크렐인데 후쿠시마 오염수 배출에 따른 국내 해역, 아, 국내 해역 유입 삼중수소 농도는 기준 농도의 십만 분의 일로서 정밀 분석기로도 검출하기 힘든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정용훈 카이스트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 교수는 최악의 경우를 가정해 방류수 일 리터를 마실 때 피폭량은 바나나 여덟 개 먹는 것과 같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오염수 괴담을 퍼뜨리며 선동하는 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엑스레이는 안 무섭습니까? 바나나는 왜 먹습니까? 정용훈 교수에 따르면 자연 방사능과 인공 방사능의 위험성 차이는 없다고 했습니다. 인공의 야구공에 맞으면 다치고 자연의 돌멩이에 맞으면 다치지 않는가라는 비유를 들기도 했습니다. 한국 원자력학회가 지적했듯이 과학적 사실을 왜곡하는 것은 자해행위입니다. 어민들, 수산업자들, 나아가 우리 국민을 죽이는 행위들입니다. 사드 전자파 선동에서 보듯이 괴담은 과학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과학이냐 괴담이냐 그 선택은 분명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후쿠시마 약수터냐고 하십니다. 저는 중국 원전 약수터냐라는 말을 돌려드립니다.